저희 어디예요?
안즈라는 곳이에요.
오늘은 규씨가 머리를 내렸습니다. <laughs> 지금 난리 났어.
아,
규씨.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저희 어디예요?
안즈라는 곳이에요.
짠!
돈가스 맛집이에요.
네, 유튜브를 보고 오신 거죠?
네.
저는 나베를 시켰습니다. 약간 한국의 나베랑 사이즈부터가 완전 달라. 거의 한국의 스테이크처럼 나왔어.
스테이크.
이건 맛있긴 한데 되게 달고 좀 짜요. 아, 뜨거워. 와우, 쓰다. 안에 돈가스가 진짜 맛있다.
그렇지. 돈가스 맛집이니까.
진짜 맛있다. 이거 먹으려고 오는 거네. 맛있다. 일본은 뭘 먹어야 된다고요?
차류가 한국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퀄리티가 높다고 들었어요.
네.
그리고 핑크색 녹차 한번 먹어보려고요. 오, 우리 캐리어가 다 와 있어.
오. 와, 근데 방 진짜 크다.
크다.
짠! 안녕. 몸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저는 좀 낮잠을 잤어요.
안녕하세요. 저도요.
<laughs> 잤어요?
아니요?
핸드폰 하지 않았어요?
머리를 식혔어요.
뭐 머리 식힐 게 뭐가 있어요?
이제 어디 갈지 재정비.
오, 지금은 비가 옵니다.
그럴 줄 알고 저는 노스페이스의 마운틴 파카를 입고 왔죠. 하지만 올드한 제품이라서 방수가 전혀 안 됩니다.
<laughs> 그러네, 바로 그냥 물을 흡수해버리는데?
바로 흡수해버리는 고어텍스 처음 봐요.
응. <laughs> 여기는 지금 어디야 여기? <laughs> 아, 텐진인 건 아는데 여기를 어디라고 설명해야지?
텐진.
그 솔라리아 니시테츠호텔 뒤에 약간 조그만 공원 같은 게 있거든요.
텐진의 메인 거리.
그 앞입니다. 지금은 빈티지 샵을 가는 중. 텐진에 위치한 빈티지 샵입니다. 저희 첫 번째 투어 일정이에요. <laughs> 짠! 여기는 스몰 체인지라고 하는 지나가다 발견한 후쿠오카의 빈티지 샵입니다. 여기 텐진의 그 돈키호테 근처에 있는 곳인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약간 크롭한 레더 자켓. 짠! 스웨트셔츠도 예쁜 거 득템. 딱 뭔가 저의 핏에 잘 맞고 컬러도 잘 어울려가지고 사려고 합니다. 여기 되게 curation을 잘 해놨어요. 그래서 이런 니트웨어는 사실 잘 모르겠고 규씨 말로는 이런 밴드티라든지 그래픽 티셔츠가 예쁜 게 되게 많다고 하거든요. 근데 여름 옷은 아직 좀 그래가지고 저는 여기에 이 스웨트류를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드도 예쁜 거 많아. 아까 내가 한 번 또 입어봤던 게 있는데 이건 너무 크롭해가지고.
너무 센데 디테일.
그치? 그래서 이거는 좀 패스. 예쁜 거 진짜 많아요. 여기는 캐피탈입니다. 여기는 되게 유명한 데라고 하더라고요. 규씨가 먼저 알아보고 해가지고 들어가 볼게요. 양말 너무 귀엽다. 여기는 약간 좀 저희가 입긴 어려운 스타일들이 많은 것 같아요. 뭐 송민호나 GD 같은 그런 셀럽들이 좋아하는 그런 샵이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쉽지 않아.
스마일리.
이거 누가 입었었어?
박성진.
아, 근데 귀엽다. <laughs>
이것도 리잖아. 리의 이 주머니와
아, 캐피탈이라고 써있네. 복각해서 그런 거야?
리를 그냥 모델을 따서 이제 이런 거.
뒤에 저 무릎 보호대 너무 귀여운데? 다 스마일리가 뒤에 저거 봐.
응.
<laughs> 귀여워. 지인이 가보라고 했던 곳이래요. 텐진의 유니온이라고 하는 빈티지 샵입니다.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지. 여긴 약간 좀 스트리트의 끝판왕인 것 같아요. 이거 예뻐.
이런 귀여운 카라트 비니도 있어요. 실루엣이 예뻐. 근데 뭔가 컬러가 약간 너무 예뻐. 스투시 건데 되게 동글동글게 퀼팅에 가격대가 한 33,000엔이었나? 그 정도거든요. 예쁘다. 확실한 건 여긴 노스 맛집이에요. 노스 예쁜 거 진짜 많아. 그리고 상태가 좋은 게 많은 것 같아요.
가격대가
그니까.
던질 수 있는 게 없어.
<laughs> 그냥 약간 값어치를 알고 사는 느낌.
적정 가격이 확정돼 있어서.
이거 사?
얼마인데?
몰라. 안 봤어. 커플룩. 이거는 규씨가 입고 온 옷이고 이건 여기 있는 거예요. 아주 예쁘군. 빈티지 샵 근처에서 발견한 모츠나베 전문점이에요. 여기가 구글 평점 4.7점인가? 되게 높더라고요. 그래서 들어왔습니다. 여기 예약하고 오셔도 괜찮고 당일에 그냥 와가지고 자리 나면 현장에서 예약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짠! 거품 보세요.
아,
아니 규씨 후드 오늘 산 건데 왜 스트링이 없어요?
버렸어요, 호텔에서.
바로요?
네.
못 참지.
이거 있으면 또 먹을 때 걸리적거리니까.
아.
너무 오래 기다려서 저는 여기 3.5점 주겠습니다.
네. 헉! 어머, 너무 인내심이 없으신 건 아니에요?
네, 그게 서비스에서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규씨 인성. 어머, 빨리빨리?
스피드, 스피드.
어머, 완전 대한 한국인이시네요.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부추.
오, 와우.
야,
오, 맛있겠다. 과연 모츠나베 본고장의 맛은 어떨지.
아, 샤브샤브 맛인데? 후추 이빠이 나요.
맛이 어때요?
약간 샤브샤브 맛.
그게 다예요? 모츠나베 처음 먹는 거 아니야? 너무 맛있지? 약간 야채 fresh함과 그 고베 대창과 막 이런 거에 좀 고소함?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두부도 약간 한국 두부랑 달라가지고 맛있어. 오, 술이 아주 잘 들어갑니다. 짬뽕면까지 추가해서 꼭 드세요, 여러분.
닭꼬치 어때?
<laughs> 그 다음 먹을 거. 닭꼬치 괜찮아. 좋아.
닭꼬치 한두 개 먹는 거가 낫지 않을까?
그래? 응.
맥주 하나랑?
좋아.
닭꼬치 집으로 갔다가
응.
위스키?
응.
Good.
반대 방향이긴 해, 닭꼬치.
좋아? 오히려 걷고 좋지. 자, 지금 10시가 넘었는데 비가 꽤 많이 옵니다. 야키토리 집을 찾아가는 중. 이게 2차전인가?
어.
맛있겠다. 가지 거의 고기 맛 나요.
거의
불맛과 소스 맛이 아주 맞죠?
내가 세상에 제일 좋아하는 노랑 옥수수.
노랑 옥수수?
세젤 좀.
이 짠!
짜고 달아.
짜.
짜고 달아.
투다리.
음.
투다리가 맛있다. 짜.
こういう串じゃないけど、網
아, can I have this one?
ぼんじり2、ぼんじり2と、これを、まあ、はい。
아, yes. Yes. 아, 오케이. 아, 이런 건 여기는 안 하는구나.
왜?
뭐 여기 가게 그냥 스타일이겠지? 뭔가 저걸 다 하는 건 아닐 테니까.
이런 날것 올려도 돼?
음. 맛이 어땠어?
너무 맛있었어요.
뭐가 제일 맛있었어?
짜긴 했는데 닭껍질 너무 짰다. 그 닭 꼬리 살? 닭꼬리 살이 너무 맛있었어요. 약간 꼬들꼬들하면서 그 식감이 똥집 같았어요. 맛있었어요. 원래 우리 위스키바 가려고 했는데 규씨가 지금 곧 잘 것 같아서. 저 보여요? 저 신호등 색깔? 지금 규씨 얼굴이 저렇거든요. 바뀌었네. <laughs> 아무튼 시뻘개가지고 집에 가려고요. Day 2. 오늘도 비가 옵니다. 저희는 어제 너무 나트륨을 많이 먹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좀 삼삼한 느낌의 스시를 먹으러 갑니다. 솔라리아 호텔 근처에 있는 곳이래요. 오늘은 규씨가 머리를 내렸습니다. <laughs>
건너세요.
어디로 가죠?
여기로 건너세요.
뭐야, 땡겨가지고.
건너세요.
소리예요, 선생님. 규씨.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
<laughs> 서서 먹는 스시집입니다. 스탠딩바에서 먹는 일그러미 스시입니다.
먹었다.
맛있어? 숙성 맛이야?
음.
아, 진짜? 맛있어.
아, 이거 미소 세트 하나에만 나오는 건가 보다.
너무 후루겠다. 손 떨려. 으이.
화려한 오마카세보다 이런 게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솔라리아니시테츠호텔 묵으시는 분들 여기 간단하게 스시 먹는 걸로 완전 추천할게요. 비교적 가격도 되게 괜찮고 스탠딩이라서 되게 좀 빠르게 먹을 수 있는 곳이에요. 근데 다 되게 맛있었어. 진짜 마약 같다. 어떡해. 콜드플레이 투어 티셔츠입니다.
이런 거는 하나
제가 너무 좋아하잖아요? 규씨가 골라준 티셔츠. 그리고 리바이스 550. 아주 잘 고른 것 같아요. 예쁜데?
9030円でございます。
스몰 체인지 이 마약 같은 곳.
20만 원.
<gasps> 20만 원 줬어? 유튜브에서 봤던 여기도 second-hand shop이라고 들었습니다. 가볼게요. 남자들 예쁜 게 많은 것 같아요. 여기가 남자들이 가장 좋아한다고 하는 리얼 맥코이라고 하는 빈티지 샵입니다.
이걸 좋아해.
가죽 자켓의 성지. 대박이다.
맞네.
밴드티에 지금 난리 났습니다, 여러분.
헐, 마돈나. 아, 나 어떡하지? <laughs> 너무 너무 많은데 여기? 볼 수가 없어.
빈티지 스웨터 진짜 통통한 거 봐. 렐먼스.
레몬스는 이걸로 사. 이게 더 이쁜 것 같아. 귀엽지?
이거 귀엽다.
이거 입어보고 싶어.
생각지도 못한 가방을 샀습니다. <laughs> 삼매경. 빈티지 삼매경. 여기 완전 진짜 도장 깨기 마지막. 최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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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티지 샵 투어 마지막. <laughs>
아.
이거는 점심도 아니고 저녁도 아니야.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간식.
라면을 간식으로. 국물 너무 맛있다.
그치? 추운 날 먹기 좋아.
근데 이따 물 마시고 싶겠다. <laughs> 맛있어. 진짜 맛있다. 세븐일레븐에서 산 건데 이거 꼭 드세요. 진짜 맛있음. 안 빠져. 근데 진짜 맛있음. 디저트를 안 좋아하는데 내 인생 최고의 그건데? 최고의 디저트야. 너무 맛있어. 감 느껴지는 게 더 좋아. 이건 어디서 사신 거예요?
샵 이름은 기억이 안 나는데 라몬스의 빈티지 락밴드 티예요.
네. 넥이 많이 파였네요.
네. 어차피 여름에 입을 거니까.
세쿠시를 노렸나요? 한번 <laughs> 저 보여주세요. 네. 오. 일단 그레고리 이게 70년대 미국 그레고리 빈티지여가지고 블랙 태그예요. 이게 더 약간 빈티지의 가치가 높은 그런 라벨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컬러들이 딱 그때 그 감성인 것 같아가지고 여름 이럴 때 흰 티에 데님에다가 이런 거 딱 힙색 하나 걸치고 가면 예쁠 것 같아요. 이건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그리고 이거 제 첫 리바이스 빈티지가 요 550 그 연청인데 그것보다 조금 더 사이즈감이 멕시코 제품이라서 그런지 조금 더 크긴 한데 약간 맘진 같은 핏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나중에 한번 데일리 룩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숨이 차지? <laughs> 그리고 이 티셔츠들은 그냥 그래픽 티셔츠인데 할리 데이비슨이었네 이거. 이건 몰랐네. 몰랐네. <laughs> 근데 이분들 핏이 예뻐가지고 샀던 거고, 이거는 보스턴 유니버시티 콜리지 거네. 콜리지 제품이고 컬러가 예뻐가지고 핏도 딱 저한테 잘 맞아가지고 산 아이템이고, 요 레더도 약간 크롭한 기장감이어가지고 하, 예쁘더라고요. 숨차. 자, 이렇게 저는 아주 성공적인 후쿠오카 빈티지 쇼핑을 마쳤습니다. 이렇게 빈티지 밴드티, 그래픽 티셔츠 해가지고 총 4개 정도 샀어요. 근데 집에 이런 거 진짜 많은데. <laughs> 그게 그거 같은데 말이죠. 마지막 일정, 돈키호테 털기. 이것저것 아주 많이 샀어요.
이게 맞나 지금 이거? 이건 소라도 그냥 구워야 돼?
와우.
와사비 어딨어?
약간 탈취 느낌이다.
야, 여기 설명하면 되는 곳이구나.
그러게, 어쩐지 뭔가 냄새가 난다 했어.
원래 일본이 거의 다 되긴 하는데. 아, 야채 구울게.
이거 맞아? 원래 이렇게 불 센 거야? 여러분, 마지막 밤의 마지막 식사였는데 완전 완벽한 야끼니쿠를 먹었어요. 여기는 후쿠오카 다시 오게 되면 무조건 올.
괜찮아, 가. 이게 너무 드러나지 않게 스타일링이 가능한 부분이고, 실제로 이것도 원래 벨트가 이렇게 있는데.
진짜 킹받는 부분.